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뉴스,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전달하겠습니다. 그러니 놓치지 마세요. 이 유튜브 채널 시리즈 비디오를 좋아하고 공유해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걸그룹 여자친구가 데뷔 6년 만에 공식 계약 종료를 선언했다. 법적 계약 종료 단 4일 전에 일방적으로 띄운 공지라 팬들의 충격이 더욱 크다. 그룹 여자친구가 데뷔 6년 만에 해체 소식을 전한 가운데 멤버 유주가 올린 사진이 누리꾼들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다. 유주는 지난 17일 팬 커뮤니티 위버스에 생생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한 사진에는 유주가 데뷔를 하루 앞둔 2015년 1월 15일 쓴 일기가 담겨있다. 유주는 데뷔 D-1, 내일 난 뮤직뱅크에서 첫 데뷔를 한다. 오늘 1집 음원이 세상에 공개되었고 뮤직비디오와 촬영, 현장 등 많은 콘텐츠가 풀렸더라고 적었다. 이어 그냥 믿자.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좋으면 좋은 대로 내 역할을 충실하게 해내자. 이제껏 잘해왔기에 항상 잘할 것이란 게 아니라 그냥 최선을 다하다 보니 이제껏 잘해온 게 된 것이다. 그 순간에 집중하자. 무조건 긍정적인 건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때론 미친듯이 밝아보기로 하자라고 덧붙였다. 여자친구 소속사 소스뮤직은 18일 공식 입장을 통해 해체를 알렸다. 소스뮤직은 여자친구와의 전속 계약이 오는 5월 22일 종료된다면서 여자친구와 당사는 오랜 고민과 심도 있는 논의 끝에 각자의 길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기로 뜻을 모았다라고 밝혔다. 이에 누리꾼들은 유주가 해체 소식을 전하기 전 과거에 쓴 일기를 통해 심경을 밝힌 것이 아니냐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 이어 여자친구는 지난 6년간 다양한 콘셉트와 퍼포먼스, 음악으로 걸그룹의 새로운 세대를 열며 K-팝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다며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소스뮤직과 함께해준 여자친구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한다고 밝혔다. 여자친구는 소원, 예린, 은하, 유주, 신비, 엄지 등을 멤버로 2015년 데뷔했다. 시간을 달려서 오늘부터 우리는 유리구슬 등 히트곡을 통해 다양한 콘셉트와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선보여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지난해 11월 정규 3집 회, 발푸르기스의 밤, 회, 월퍼기스 나이트를 발매하며 색다른 콘셉트의 음악으로 활동했던 여자친구는 결국 이 앨범을 끝으로 6년 만에 해체하게 됐다. 이하 소스뮤직의 성명 전문. 안녕하세요. 소스뮤직입니다. 당사 소속 아티스트인 여자친구와의 전속 계약이 오는 5월 22일 종료됩니다. 여자친구와 당사는 오랜 고민과 심도 있는 논의 끝에 각자의 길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여자친구는 지난 6년간 다양한 콘셉트와 퍼포먼스, 음악으로 걸그룹의 새로운 세대를 열며 K-팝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소스뮤직과 함께해준 여자친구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그간 여자친구를 사랑해주신 버디를 비롯한 모든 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시작할 멤버들에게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소스뮤직도 더 나은 내일을 향해 새 걸음을 내딛는 멤버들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계약 기간이 만료됐으나 재계약이 성사되지 않아 소스뮤직을 떠난다는 것. 소스뮤직은 이미 2015년 여자친구, 지난 3월 앵그프리엔드를 모두 특허청 상표 등록 완료해 포기하지 않는 한 멤버들이 같은 이름으로 다시 모일 수 없게 됐다. 그 허탈함과 아쉬움으로 트위터에선 팬들의 샵 여자친구 사랑해 란 해시태그로 응원 메시지가 대거 올라오기도. 불과 하루 전에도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에 2019년 활동곡이자 멤버들의 일상을 보여주는 자체 콘텐츠인 샵 메모리아 해시태그로 단체 사진이 여러 장 올라오며 우위를 다졌는데 이젠 의미심장한 이별 메시지가 돼버렸다. 하지만 최근 회차 메모리아 방송에서 유주는 유리구슬이 6년 전 노래라고 하면 안 믿는다. 예리는 빨리 팬들 앞에다 모셔놓고 콘서트 하고 싶다 라고 했고 유주가 아주 먼 훗날의 팬미팅처럼 딱 갖춰진 것 말고 진짜 그냥 고기 먹으면서 라고 하자 엄지가 조금 더 지나면 할 수 있어 라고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할 거라는 강력한 의지를 드러냈다는 사실. 소스뮤직과의 계약 종료는 여자친구 멤버들이 다시 모일 수 없다거나 활동을 못한다는 얘기가 아니고 비스트도 하이라이트로 왕성히 활동 중이니 희망은 잃지 말 것. 소스뮤직은 방시혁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대표와 소성진 소스뮤직 대표가 걸그룹 글램을 만들었던 인연으로 2019년 빅히트로 인수됐다. 2020년엔 마고 마고로 더욱 글로벌한 퍼포먼스와 스타일을 보여줘 세계를 무대로 하는 슈퍼 걸그룹으로 자리 잡는 초석을 다지기도 했다. 여자친구는 2015년 데뷔 이래 한국, 일본에서 앨범 38장을 냈고 최근까지 2020년 소리바다 베스트 K-뮤직 어워즈 본상, 2019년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댄스 퍼포먼스상, 2019년 제33회 골든 디스크 어워즈 베스트 여자 그룹상 등 수많은 최고 걸그룹 상을 받았다. 여자친구 리더 소원은 17일 하이브 팬 플랫폼 위버스에 올라온 게시물에 그럼 우리 항상 함께 할 거잖아라는 댓글을 남겼다. 유주 역시 같은 날 2015년 데뷔 전날 썼던 일기장 내용을 공개했다. 또 같은 날 여자친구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단체 사진 여러 장이 게재됐다.
이어 엄지는 18일 이른 새벽까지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팬들과 소통했다. 이렇듯 전속 계약 종료 하루 전까지 SNS 활동은 물론 항상 함께 하자는 메시지를 전한 여자친구의 모습이 관심을 모은다. 소속사 소스뮤직의 계약 만료 발표 이후 여자친구 멤버들이 별도로 입을 열진 않은 상황. 이에 향후 멤버들이 활동 방향에 대해 입을 열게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 팬들에게 다소 무리하게 느껴지는 해체 통보는 진한 아쉬움으로 남을 전망이다. 그도 그럴 것이 소스뮤직 측은 여자친구 공식 해체일을 불과 나흘밖에 남겨두지 않은 상황에서 전속 계약 종료 소식을 공식 발표했다. 예고도 없이 갑작스럽게 전해진 해체 소식에 대다수 팬들이 충격에 빠진 상황. 이별을 받아들이고 그로 인한 아픔을 치유하는 데 필요한 시기는 저마다 다르겠지만 해체를 앞둔 아이돌 그룹들의 경우 일반적으로 적당한 시간을 남겨두고 해체 사실을 팬들에게 먼저 알린다. 오랫동안 그룹을 응원해온 팬들 역시 소속사 멤버들에게는 가족 같은 존재이기 때문이다. 반면 여자친구의 해체 사실은 소속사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불시에 알려져 당황스러움을 자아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눌러 흥미로운 정보를 빠르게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